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예전엔 필리핀 관련 정보를 얻으려면 한인 교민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많은 정보 얻곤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필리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교민 커뮤니티 사이트를 뒤지며 필리핀 정보를 얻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필리핀 교민사회 문제 등 교민사회 이슈를 둘러 찾아보며 필리핀을 알아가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단톡방이 활성화되면서 현지에 대한 정보 얻기가 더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각 지역 현지 단톡방은 타 지역에 관심을 두기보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 한인 소식이 우선일 것이고 그곳에서 사고팔고 등 사업 홍보 자신이 필요한 것에 집중하니 타 지역의 교민 생활에는 당연히 소홀해질 수밖에 없고 지역적으로 점점 폐쇄적으로 변해가지나 않을까 우려됩니다. 알라방, 카톡방, 앙헬레스 카톡방, 비지시 카톡방, 올티가스 카톡방 등등 한국에서 필리핀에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얻으려고 해도 교민 커뮤니티는 그리 올라오는 속도도 더디고 예전처럼 필리핀 교민사회 이슈몰이도 할 수 없는 힘없는 커뮤니티 사이트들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필리핀 알아가기가 점점 힘이 들고 개인 유튜브들은 필리핀 전반적인 모습을 담기는 역부족이라 한국에서 필리핀에 대한 잘못된 오해와 선입견이 생길까 살짝 걱정도 되네요.